어깨춤을 가르쳐달라고요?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돼요. 되셨나요? 아니요. <laughs> 아잉. 교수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그러십니까? 교수님 너무 어렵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처음부터 글렀어. 하지만 아니에요. 제가 지금 다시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이제 시작했는데 쉬는 시간이 어디 있어요? 어디가 아파요? 교수님 아파요. 어디가 아프요? <laughs> 성공했어요? 오징어 같다고요? 손발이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발은 지금 안 쓰고 있는데요? 어깨에서 오도독 소리 난다고요? 오도독 소리가 왜 나죠? 허리가 왜 아프죠? 이론만 쉽다고요? 아니에요. 왜 포기해요? 믿지? 먼저 가라고요? 안 돼요. 믿지를 너무 믿지 말라고. 그럼 전 누굴 믿어야 하죠? 믿지를 믿어야죠. 거짓말, 렉 걸린다고 거짓말 치시는 분 너무해요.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가능하신가요? 저 방금 빨랐나요? 끝! 끝이에요. 철쭉 먹으면 안 돼. 전 철쭉 먹은 적 없어요. 누가 철쭉을 먹어? 저희 언니나 먹었죠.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언니가 그렇게 철쭉 뒷공다리를 저는 안 먹었어요. 아, 언니한테 카톡, 언니한테 메시지가 왔다. 너 왜 생방하냐? 라고 왔네. 왜 말투가 저렇게 그러냐. 좀 상냥하게 말을 좀 해주지. 어? 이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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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채령. 언니 댓글 읽어줘. 언니 댓글. 언니 댓글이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언니! 언니가 어디 있는데?
혹시 언니? 키키키키가 언니인가? 손가락 하트하고 언니야? 언니? 앞머리 해달라고가 언니야? 앞머리 해달라고가 언니인가? 저는 부모님께서 말하기를 굉장히 키우기가 편했다고 들었어요. 좀 얌전한 편이었고 잘 울지도 않고 언니는 많이 찡찡댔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언니에 비해 굉장히 좀 얌전하고 좀 착하고 <laughs> 그랬죠. 방 구경이라고 할 게 없는 게 이제 제가 침대도 없어서 땅바닥에서 자고 있고요. 어떤 분이 침대를 가져가 버리시는 바람에 예. 아, 뒤에 뭐야 저 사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아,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이렇게 할래. 이렇게 할래요. 응?